양 팀의 요원 선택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 다시 한번 낙지의 케이오가 스플릿 때마다 등장을 하고 있는데 어, 많은 스킬의 사용도를 보여주고 있진 않아요. 에임으로 좀 낙지 선수가 승부를 했었는데 F four Q 상대로는 어떻게 보면은 어, 적절한 픽이다 볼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음. 네. 헤븐.
어, 다시 돌려요?
어, 소리 내고 돌리네요.
어, 근데 나와요?
오, 타이밍?
뒤쪽에서 치밥이 배치해서 와!
아!
아니!
아, 내가 파이브 케이가 너무 잘한 게 본인은 상대가 못 봤지만 찌르고 뭔가 장전하는 타이밍을 역으로 찌른 거라 센스가 좋았어요.
<laughs> 파이브 케이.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자, 순간적인 아, 판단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슬래시 선수에게 잡힌 파이브 케이였고요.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줌바가 시야를 가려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줌바가 나오는 적을 한 명을 먼저 잡아주면서 헤븐 쪽에 나온 선수의 어그로를 끌어줘야만 이건 에프포큐가 할 만한 라운드예요.
여기야. 그렇습니다. 두 선수가 일단 헤븐 그리고 언덕으로 내려갑니다.
영역은 잘 먹었어요.
무조건 언더에 있는 줌바가 시간을 많이 끌어 one tap에 가면 안 됩니다. 그래야지 사이트 안에서 백업이 나올 수 있는 트레이드 각이 나올 거기 때문에
네. 먼저 보긴 했는데 일단 줌바 그리고 한 명 더.
네, 헤븐 쪽에서 뛰어내릴까봐 일단 본 거고.
피해망상 위치 때문에 걸렸죠.
자, 스크린에 가코가 잡히고요. 아, 마지막 버니 선수가 슬레이 선수까지 정리해주면서 일 대 영으로 피스톨 라운드에 앞서갑니다. F four Q.
어.
자, 일단 줌바가 헤븐 쪽에서 살짝 대기를 해봤습니다. 한 명.
그리고 줌바가 시간을 끌고 빠지는 사운드 냈는데 진짜는 파이브 케이가 미드에서 또 다시 한번 lurking을 하고 있어요.
네.
baiting 플레이 많이 좋아졌는데요. 어? 근데 줌바가 이기면 이거는
어우. 지금 총기까지 주었거든요.
예, 이러면 예, 이거
네.
야, 양각이었습니다.
모르죠. 알 수가 없죠, 이거는.
이거는 한번 제가 또 물어봐야 되겠지만 이거는 유정선의 힘인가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금 자리 잡는 게 에프포큐가 좀 좋아졌네요.
예.
음.
예.
그러니까 팀원들을 이용하는 baiting이 예전에는 간단하게 그냥 더블로 트레이드였다면은 심리전과 이후에 백업 오는 위치 동선까지 생각해서 에프포큐의 위치가 바뀌었어요, 지금.
예, 맞아요.
네.
그러니까 지, 그리고 일단은 헤븐으로 들어와도 이미 성운 작업, 아, 죄송합니다. 무결점은 아니었네요.
<laughs> 자,
또 이게
이건 뭐 치밥이 잘했네요.
치밥. 그렇죠.
근데 저런
예, 에피나가 질 줄이야.
그러니까 치밥이 잘했죠.
부분들 하나 또한 그전 라운드에 심어놨던 미드에서 더블 baiting이 계속 심리적으로 쓰, 신경 쓰일 수밖에 없어서 시간을 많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네.
고춧가루는.
어,
오야,
오,
치밥!
치밥은 치밥이다.
치밥이. 거기다
이거, 이거 지는 건 아니죠. 예, 일단 뭐 지금 유리한 각이라서 봐야 되는데, 아,
야, 줌바 한 번 더.
네.
타이밍이 안 맞아요.
하지만 치밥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미드를 우회하는 시간 때문에 너무 많이 걸려서
예.
아니, 근데 샷은 이겼어요.
예.
예.
<laughs>
그리고 이거 솔직히 냉정하게 말하면은 오른쪽 교전으로 에스페란자가 끊었을 때 낙지가 나갔어야 됐어요.
야. 네.
어, 근데 좀 매력적인데요, 오더 자체가.
네.
네.
예, 이거는 뭐 라운드 끝나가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 최고의 오더가 걸렸어요, 지금 에프포큐에게.
네.
자, 그래서 옆쪽에서 클라이맥스.
네.
이거 신경 쓰여요. 봉쇄 때문에.
와, <laughs> 줌바의 위치 너무 좋았습니다.
아,
네, 코치가 코치가 중요하긴 하네요.
와.
각을 가져가지 못해서 붕 떠버리는 최고 요도가 나왔어요.
네, 어.
아 근데 치밥은 진짜
자, 위기 속에서 치밥 선수가 미드를 그냥 전진해버립니다. 하지만 버니가 저지.
충분해요. 이게 치밥의 첫 킬을 내면서 미드의 자리를 못 잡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교환들이 나온 거기 때문에
네.
어, 근데 치...
총기는 세 자루 챙겼습니다. 이러면
네, 저도 이제 예전 게이머 때 체중 많이 늘었거든요. 이게 그 열심히 하면 그렇게 됩니다.
어. 근데 그런 얘기가 좀 있더라고요. 프로게이머들이 예, 체중이 증가하면 같이 증가한다.
예.
성적이 높아진다. 아, 하지만 갓코가 예, 오든을 뺏어왔습니다.
아, 가코.
절약강을 띄우는 고춧가루.
네. 벤트 둘을 들어갔을 때 같이 한번 경사로 진입하는 것도 괜찮았을 텐데
네, 아 일단은 맞지 않았고요.
네. 이거는 retake가 가능합니다.
자, 백사이드 두 명.
중요한 건 메인 싸움, 메인 싸움.
어이?
오?
아, 이거를 이겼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지금 백 사이트를 잡고 들어와가지고
그리고 네.
와, 근데 이거는 진짜 에임으로 그냥 찍어 눌렀는데요?
예, 이거 전략보다 그냥 본인들의 피지컬로 찍어 누른 거라서 메인 싸움에서
네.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은 하거든요. 근데 저런 집중력 있는 에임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지금 우편실 위에 있는 top 쪽을 지우고 내려온 러시가 됐기 때문에 데미 장식으로 아, 타이밍이 A 다리가 좀 많이 맞아줘야 되는데 그렇죠.
네.
차라리 어 지금 설레 설레요.
이거 그냥 흘리는 게 나아요. 흘리는 게
예, 너무
설레요.
흘리는 게 나아요.
설레죠? 세
흘려야 돼요.
많이 설레는 상황.
명, 세 명 가능해요.
그렇죠. 야, 잘 참았네요.
야. 자, 인내의 힘이었습니다. 이렇게 세 명을 정리했고요.
네. 스파이크 드랍이에요.
저기서 만약에 하나만 잡고 빠진다는 마인드였다면 저런 결과가 안 나왔을 텐데 팀원을 믿고 또 잘 참아줬고
네. 네. 클라이맥스 선수 끝까지 샷을 유지해줬습니다. 치밥 선수가 대신 정리합니다.
네. 네.
근데 여제 상태라서 충분히 가능성은 있거든요.
자, 피해망상.
피해망상까지 빠졌기 때문에.
피해망상 타이밍 약간 아쉽죠?
네, 둘 다 내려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에피나 선수가 잡아줬고,
일 대일 체력이 없거든요.
자, 이동했습니다.
야, 이거는 사운드 그렇죠. 이거는 파이브케이가 영향이 뭐냐면 해체 사운드 듣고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가 빼, 배짱이 친 아,
깡해체는 절대 아니다.
아,
아,
예, 영리했어요.
야, 파이브.
공세까지 있어서 언데 그쵸. 아 근데 조금 빠르지 않나? 이거 사실 설치되고 나서 했는 게 좀 더 완벽한 타이밍일 텐데.
지금 급해요, 약간.
자, 헤븐설.
어?
어? 만회합니다.
에피나.
만회합니다.
예, 어 급한 걸 이걸로 만회했어요?
만회합니다. 예, 조용히 하라는 거죠, 우리 보고.
예, 너네가 뭘 하냐?
알아서 한대, 알아서 하겠다, 내가.
예.
뭐 빈번 너 다이아인데 뭐 하냐, 너 지금 뭐 한 거죠.
예?
<laughs>
예. 아 일단은 김, 네, 알겠습니다.
조용히 하시래요.
조용히 이래야죠.
아니, 해설이라 예, 말씀은 하셔야 되고요.
예, 이래야죠. 예.
자, 일단은 제로 포인트가 사용이 아, 궁이 사용이 됐어요.
와!
아,
낙지 선수.
잠깐만, 에피나.
김나경 에피나!
야, 여기서 야!
와, 에피나 삼 킬 츠!
와!
오늘 좋은데요?
이, 아 이거 좋았어요. 이거
<laughs>
어.
진짜. 그리고 일단은 벤트 위에서 유리한 각을 수비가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아.
야, 먼저
이건 어?
아 이게 불독이어서
음.
인간미?
예, 시간 없어요. 설치는 붙어야 됩니다.
십일 초, 십 초 남았습니다. 에스페란자 선수가 이제 기, 어, 에보 쪽에서 한 명 잡았고요. 자, 스크린으로 내려옵니다. 치밥.
지금 치밥이 순풍을 긁고 올 정도로 급하게 왔는데
아 근데 예, 이거 파이브 케이를 먼저 못 잡으면 절대 못 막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스크린을 무시하겠다는 에스퍼란자의 영리한 장벽 때문에 이러면 메인에 힘이
음,
아,
실려요. 아,
아이고.
예, 탑각 경사로를 예, 파이브 케이가 잡고 있습니다.
메인에 예, 예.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심취했었고 위아래 더블이면 이거 힘들어요.
자, 피해망상 좋았습니다만
네.
근데 어그로가 이거 에피나에 끌려가지고
잘 피했었는데요.
아 근데 이게 시간도 그렇고, 예.
봤어요.
가는 순간 승질나요.
그러니까요.
오우!
받고. 자, 한번 제로 포인트로 위치까지 한번 확인해 봤어요.
여기 시간만 끌어주면 돼요, 여기는.
어, 어,
네.
아,
하지만 버니. 자, 낙지 선수가 한 명 더 있었는데요. 자, 줌바가 끊어줍니다.
네.
그리고 사이트가 아닌 언더에 둘이 보고 있기 때문에 오!
음, 줌바
급하죠. 지금 시간 때문에.
내려왔어요. 자, 정리가 됐습니다.
자금 운용 동안 꼼꼼하게 짧은 총기 한 번 더 재활용하면서 상대 총기 떨어뜨리자. 이기면 베스트다. 우리 따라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지금 설정을 해놨는데 이러면
어,
또 한 번, 아, 야.
여기 안에서 에피나를 잡아야 되는데 어?
자,
아니, 아니 이게,
아!
에피나.
아니 이게 왜 그랬냐면 피해 망상을 에피나 쪽으로 날렸는데 피해 망상을 안 맞았어요.
네.
그러니까 피해 망상을 믿고 치밥은 들어간 건데 눈이 안 멀었기 때문에
와우.
삼 킬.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기적인 장벽.
자, 그렇죠. 자, 아늑하게 에피나 선수가 사이드를 좀 막아냈고요. 이제 남은 클라이맥스입니다. 일단 언덕으로 올라갔는데요.
지금
갇혔죠?
네.
예.
아... 이 와중에도 꼼꼼한 게 우주장벽을 만들기 위한 줌바의 궁극기 카운팅과 좀 설계들까지도 기다려줬던.
준비 중이긴 합니다. 고춧가루 진입을 준비하고 있는데 세 명의 선수입니다.
둔화구슬 안 쓰나요?
어, 막 들어왔어요.
아, 줌바
와! 아니 이걸!
예, 깔렸죠.
정확도가!
둔화구슬 깔렸고 이러면 못 들어와요.
아이, 거의 뭐 측량기사처럼 깔끔하게 들어온 위치 헤드한방.
예!
아, 우리 에...
야, 그리고 줌바 다 해줬어요.
야, 줌바!
예, 이거죠.
한 명 남았습니다.
이래서 제가 오멘과 아스트라 차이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고, 물론 제가 오멘의 안티는 아니에요.
네.
그러나 아스트라가 B main 주도권을 작정하고 막았을 때 그 아스트라가 게임 리딩의 능력이 있는 선수라면 막는 그 완성도가 아예 다릅니다.
그렇습니다. 아, 진짜 낙지 선수가 일단 파이브케이 선수를 잡긴 했습니다만
초 남았습니다.
네, 시간도 안 되고 인원도 안
이대로 어, 경기가
네.
되고 런앤건.
마무리되나요? 하지만 낙지에게 아, 그대로 십삼 대 사입니다.
네.
에프포큐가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그리고 지략까지 겸비한 그런 느낌의 일 세트였어요.
음, 탄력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빈번히 그러니까 요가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유연성이 없으면 다쳐요. 예, 그래서 제가 많이 다치는데 그 정도로 유연해진 에프포큐입니다.
그러니까요. 와, 그렇습니다.
아, 그래도 다행히도 근육량이 많다고 해주시니까 감사하네요.
거의 뭐. 예.
예.
자, 그렇다면 요원 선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포큐와 고춧가루의 바인드의 요원은요. 다시 한번 클라이맥스 선수가 이번에는 케이오를 잡게 됐고요. 낙지 선수의 레이즈 그리고 슬레이 선수의 아스트라가 등장합니다.
어, 케이오를 계속 사용을 해주네요.
아, 리얼이라 백업 그래도 빨라요.
네.
굉장히 빠르게 왔어요. 베이스
예.
그리고 그 와중에
쪽.
엘보는 레이나와의 교전을 누가 이기냐에서 갈릴 거라. 어, 들어왔네 그냥.
사이트 안을 채우는 선택했고 뒤쪽에 돌고 있는 줌바를 잡아냈기 때문에 이런 메인 싸움이 중요하거든요.
자, 그 메인 싸움.
뒤에서
아,
아, 한 명씩. 자, 끊겼습니다. 두 명.
와!
에스퍼란자.
와, 에스페란자
와!
오호호.
이거 뒤에서 뒤늦게 온 에스퍼란자에게 뒷돌미가 다 잡혀서.
에피나! 와, 이게 사실 슬래시가 올 때까지 교전이 늘어졌거나 원래 자리대로라면 고춧가루가 좀 이득을 봐야 되는 교전인데 난전에서 에임으로 와,
그쵸. 야,
야, 에스페란자.
에스페란자!
제법 들어왔습니다.
영리해요. 나노스웜을 영역 먹어주니까 와, 준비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램프 못 들어오게 막을 수 있다.
에이.
나노스웜으로 그 각을 이용해라.
네.
이러면은 백업 다 옵니다.
음, 아, 파이브 케이까지.
아, 총기 뺏겼어요.
어, 주...
어, 이거 B로 돌려야 되는데 그냥 가 이걸?
어 이거 아이고야.
아, 이건 욕심이에요.
아야!
이건
어?
스파이크가 두
욕심입니다.
에스퍼란자 디킬?
명.
예, 이건 돌렸어야 됐어요.
자, 눈총 없이도 에피나 선수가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 보통 짧은 총기일 때 윈도우를 그냥 스킬로 밀거나, 근데 이런 거 뭐 긴 싸움 지는 거 트레이드 된 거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지만 설계 자체는 좋았는데
어허.
어 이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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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어, 사운드 못 들었나 이거?
어 어?
자, 오, 클라이맥스.
어? 아니 이거는 사운드가
이게 사운드를 들어서 지나갔나 했는데 반대편이었는데 놓쳤어요.
자, 일단 백 사이트 쪽으로 페인트탄 한번 던져봤습니다만 피해가 거의 없었고요.
사고 한번 나나요?
네, 할만해요. 이 대 사긴 한데
네.
이거 줌바의 위치가 중요하긴 한데 여기서 하나는 끊어야 되거든요.
예, 할만해요 이거.
예, 줌바가 끊어주면 이러면은
줌바.
윈도우가 나오겠죠.
예, 버니가 압박이 많이 풀려.
예, 어,
그렇죠.
오, 버니!
그렇죠. 예, 이게 되거든요.
아,
왜냐면 이 대 사인데 왜 할만하다라고 얘기를 했냐면 양각을 잡는 이 대 사였기 때문에 그나마 첫 번째 킬이 먼저 나오면 가능성이 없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와.
어, 이거 낙지 잡히면 라운드 터져요.
도와줘야 돼요. 그리고 버니가 영리하게 일부러 앉아 있어요.
대놓고. 대놓고.
어이구,
일단은 들어옵니다, 다시. 와, 들어왔던 치밥을.
아, 이거 말렸어요. 이거 고춧가루가 말렸습니다.
무너지는데요.
이거 약간 좀 냉정한 판단을 못 내리는데요.
클라이맥스 선수가 궁까지 한번 사용하면서 강하게 들어와 봤습니다만, 아, 이거는
에, 라운드가 너무 밀리다 보니까 이거 말렸어요. 지금.
쏘다가 빠질 거고 중요한 거는요. 메인이 두 명이 아이고 다 마.
아,
아유, 낙지는 저거는 옥이에요.
와, 다 맞았어요.
그러니까 네가 여기까지 쏘냐.
아니 왜 그러냐면 정보가 많지가 않았는데
네.
그러니까 애초에
어, 이거 그냥 B로 뛰면은 어, 잠깐만요.
하지만 잡아냈어요, 치밥이.
근데 이게 뛰어도 보시면은 메인에 없다고 생각하고 뛸 건데 이거 줌바한테 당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죠.
예.
아, 자, 클라이맥스 선수까지 버니도 사이트를 정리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백 사이트에 버니가 버티고 메인 더블로 B 사이트 retake의 완성도를 높이겠다 F4Q 전략인데, 그러니까 입을 벌리고 있는데 그 안으로 들어와준 꼴이에요 지금.
네.
음, 그리고 파이브 케이.
그리고 파이브 케이가 결국에는 순간 이동기를 타고 미드까지 클리어를 시켰다는 얘기는
라운드를 가져오는 게 중요하다.
음.
이거 그냥 데미장식으로 열기 위해서 예, 드론으로 시선 끌고 데미장식으로 열어줘야 돼요.
그래서 들어가야죠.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근데 버니가 아 이거 버니가
예, 나가야 돼요. 어? 어?
아, 일단은 트레이드를 했어요. 아, 본인이.
이 와중에도 예.
아니 근데 윈도우가 근데 지금 파이브 케이가 먹어서
그렇죠.
열렸어요. 열렸어요.
좀,
열렸어요. 아
아, 이게 커요.
아!
윈도우를
그리고 오딘이에요.
묵직한 오딘의 샷들이 좀 녹여버렸습니다.
예. 되게 정교해진 것 같아요.
어.
예전에 약간 여기서 아 오늘
아,
아!
예, 침,
말하면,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말하는 대로 반대로.
제가 말씀드린 건 오퍼샷이 아닌 팬텀샷이었는데
예, 이건 뭐
맞아요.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 이건 버니가 못 쏜 거죠.
네.
<laughs>
아, 냉정하게 맞잖아요, 여러분들.
저거는 잡아줄 줄 알았는데
이걸 왜 못, 왜 못 잡죠? 예, 그래요.
찍혔어요. 예, 줌바 찍히는 바람에 플래시 드라이브.
예. 아, 클라이맥스 깔끔했습니다.
아 이거 좋죠. 위치는 찍혀 있기는 하기 때문에 줌바 위치는 뻔하거든요. 트리플 라인.
그렇죠. 뒤를 돌았어요. 낙지. 자, 정말 반가운 승리가 코앞에 왔습니다.
네.
에피나 선수 혼자 남았는데요.
아, 이게 삼, 사 라운드와 그리고 뭐 육 라운드 같은 경우, 그러니까 진검승부 라운드 때
어이구.
어?
오. 자, 시간을 계속해서 예, 흘려보내면
예, 그래 이거는 그래도 뭐 예.
예, 이거는 뭐 일 대 다 삼, 삼이라서.
좋으니까요. 음, 아슬레이 선수가 가지고 왔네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에프포큐 나가버리네요.
야, 전진 안 나가. 이거 나가면은 진짜 머리 아파요.
자, 옆쪽에 있는 거.
단 한 번도 안 찔렀고, 그리고 이게 집중도가 버니 쪽으로 연기가 다 돼서 아
아, 버니의 연기력. 예, 버니가 연기를 너무 잘했어요.
그러니까요, 줌바.
예.
낙지는 이제 억장 무너지죠. 안 하던 걸 왜 갑자기 막판에 하냐.
왜 두 명이 여기 나와 있는 거였냐.
이러면은 치밥은 들어왔지만 잘못 들어왔다 싶을 거예요.
저, 아, 트리플에 있는 치밥 선수까지 버니 선수가 정리합니다.
와, 근데 진짜 지금 들어왔는데도 진짜 연결 라인과 헤븐 쪽에 있는 파이브 케이와 에스페란자가 진짜로 안전하, 안전하게 하네요. 아, 예, 아우, 예, 너무 안전해요.
총기도 안전해요. 예. 거의 뭐 돌다리도 두드려 보겠다는 게 부시고 돌다리 부시고 있어요 지금.
예, 부셔버렸어요.
아, 야, 이 정도면 샷을 멈춰야 되는데 계속 쏴요.
아, 스프레이 잘 잡아요.
그러니까요. 자, 계속해서 진짜 공격을 예, 멋졌어요.
와, 이건 예, 이건 퍼포먼스였죠. 예.
슬래시 선수가 일단 남아있는데 체력이 없는데도 한 명을 잡고 본인이 잡힙니다. 십 대 일입니다. 자, 그리고 치밥 선수가 정원 쪽이었는데
예, 보답하네요. 아, 이러려고 어, 나 나왔어요, 줌바.
자, 일단 트레이드가 됐거든요. 한 명 더.
예, 그래 총기 하나 주면 되고 설치되면은 거의 이거는 구분능선을 넘는 그림인데요.
그리고 낙지가 쇼티라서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림들이 안 그려지거든요.
음.
그쵸? 지금 간절해요. 낙지 입장에서 제발 하나만 와줘라 근접전으로.
어.
근데 가능성은 이 에피나를 이기는 건데 여기서도 지면은 그냥 더블이에요.
예.
자, 낙지.
아, 또 에스페란 어.
쇼티. 아하.
아,
자, 에피라 선수가 낙지 선수를 잡아냅니다.
와, 에스페란자가 잘 쏴요.
마지막 에스페란자.
자 총기 회수한 걸로 뒤 잡아내야죠. 이거 시간 끌어야 돼요.
그리고 파이브케이는 선수의 뒤를 봐야죠.
시간 끌어야 돼요.
뒤를 봐야죠.
아하.
뒤, 어?
슬래시.
뒤를 아무도 안 봐요?
일단 체력은 없는 선수가 두 명이 있거든요.
그나마 연막대는 파이브케이가 들어온 거를 완벽하게 체크하지 못했어요.
네. 자, 치밥이 또 한 번 줌바를 잡아줍니다.
에스페란자가 여길 보고 파이브케이가 여길 밀면? 그러면
아우, 파이브
아, 무시.
가능성이 있어요.
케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점에
어, 근데 스펠 때문에
자, 스파이크 드랍.
이러면은 체력이 없어서 힘들죠?
예, 이건 어렵죠.
본인도 포기를 했어요.
아, 아.
<laughs>
<laughs> 본인들도
네, 예,
나 예.
웃었습니다.
예.
자, 낙지 선수가 일단 자리를 잡고 있긴 한데요.
이게 오히려 클라이맥스가 그렇죠.
어, 이거
아,
와, 이걸 한
어떻게
저게 왜?
대로. 하지만 낙지!
어떻게 잡았죠?
아니, 내가 하는 발로란트가 아닌가요? 저게 왜 저게 맞아요?
예.
예.
<laughs> 자,
이제 조용해.
어?
에스페란자 오늘 날이 섰죠. 이 대 이 싸움.
궁 포인트 챙기고 이 싸움마저도 줌바가 이김. 자, 어?
와!
가코?
에스페란자가 다시 한번 일단 피해줬습니다.
가코? 한, 오, 예.
오히려 지금 A로 돌려야 돼요. A로 돌려야 됩니다, 이거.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정보가 아스트라의 위치가 확실하지 않아서 지금 고민하는 것 같은데 시간이 이제 없어요.
음, 음, 음. 네.
가야 돼요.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 갓코 선수입니다. 엘보 쪽.
이게 엘보를 근데 못 밀면은 변수가 많거든요.
안전하게.
그렇죠. 줌바가 해주나요?
타이밍, 타이밍.
하지만 약점!
어, A 다리. 아, 타이밍이 또 이게
아!
보자마자.
발로란트는 타이밍 게임이에요.
아, 공중에 대해 이어서 약간의 행운이 곁드는 그런 라운드가 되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자, 혼자 남은 슬라이스 선수 샷은 좋았었는데요.
일 대 일.
가능 하나요?
이대로 갈 수 없다!
슬래시!
와우!
이대로 가긴 아직 이르다!
예.
끌어당깁니다. 다시 한번.
공갑에 돈을 싹싹 긁어모아서 샀거든요. 이거 지면은 더 따라가요.
네. 그렇죠.
근데 급하게 끝내고 싶은 건 알겠는데, 어!
와, 목욕탕을!
보니가 와,
아! Falling the mirror!
와,
보니!
땡기면서!
충전이 필요해.
저 이거 처음 봤어요.
거의 뭐 제트기 타고 왔어요.
예, 아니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성운을, 성운을 수비가 잘 잡는 목욕탕에 깔고 저거를 주, 와, 대박.
충전이 필요해.
야, 근데 치밥이 뒤에서.
어, 그렇죠. 자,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네, 설치가 됐고 이거 알고 있잖아요.
도망치는 게 좋을걸? 치밥 봤습니다만, 아, 흔들렸습니다.
아!
아,
치밥.
막발이, 막발이 옆구리 스쳤어요. 아!
아, 옷깃을 잘라내기만 했던 것 같아요.
예, 거의 이건 정말 목욕탕을 토끼가 습격을 한 거죠.
너무 아쉽겠는데요. 네. 요즘 토끼가 크더라고요.
예, 아, 이렇게 정리되네요.
아, 야, 파이브 케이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스코어로 정리가 됐네요. 에프포큐가 결국에 준결승으로 갑니다.
아, 근데 저는 진짜 뭐 다음 경기도 봐야겠지만 내일 어떤 팀이 이길지 저는 예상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담원이든 뉴턴이 올라와도 제가 보기에 에프포큐를 쉽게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전력이면.
어.